삼성 제트봇 AI에 대해 궁금하신가요? 삼성전자 BESPOKE 제트봇 AI 로봇 청소기 미스티화이트는 소음이 적고 먼지 흡입력이 뛰어나며 먼지통을 자동으로 비워주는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
Artlist.io.
특히 모니터링 화질이 우수하여 집안 곳곳을 선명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스마트폰과의 연결도 원활하여 언제 어디서나 청소 상태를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의 스마트폰을 쉽게 찾아주는 기능도 있어 분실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러한 뛰어난 기능들 덕분에 많은 소비자들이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습니다. 삼성 제트봇 AI는 청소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일상 속 편리함을 더해줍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